안녕하십니까. 대한성공회 부산교구 주교 박동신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들의 일상이 위기와 변화를 겪게 된 지 벌써 이 년이 다 되어갑니다. 우리들 대부분은 이러한 바이러스의 위협을 예상하지 못했고 또 이 사태가 이토록 오래 지속될 것을 예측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영향으로부터 좀처럼 헤어나오지 못하는 우리들은 어렵고도 고통스러운 시기를 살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이 어려움과 아픔 속에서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무엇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열심으로 우리의 일상을 허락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위기 속에서 의미를 찾고 방향을 재정비하여 주어진 오늘과 그 일상을 다시금 충실히 살아내야 합니다. 많은 전문, 전문가들은 코로나십구가 인류의 무분별한 생태계 파괴로 인해 발생했음을 확인해 줍니다. 제이, 제삼의 코로나가 찾아올 수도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모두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코로나십구 사태를 촉발시킨 인류의 무분별한 생태계 파괴는 인간의 욕망과 편리함만을 채우기 위한 멈출 줄 모르는 행보의 결과입니다. 욕망과 편리함은 결코 인간을 행복하게 할 수 없습니다. 이천 년간 교회의 신앙이 고백하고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만이 참된 길이요 깨달음이요 생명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인류의 죄로 인해 일그러진 첫 창조를 온전히 회복시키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교인들은 이 세상의 어긋난 욕망과 편리함에 맞서서 하나님의 질서를 회복시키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가야 할 길이요, 새겨야 할 깨달음이요, 헌신해야 할 생명임을 드러내 보여야 할 것입니다. 사실 우리 그리스도교의 창조 질서의 회복에 대한 관심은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성공회 영성의 기초인 켈틱 교회는 이미 사 세기부터 성경과 함께 창조를 중심으로 신앙과 신학의 가르침을 형성했습니다. 제가 착용하고 있는 가슴 십자가가 켈틱 십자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십자가와 둥근 원이 하나로 이루어졌습니다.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 둥근 원이 상징하는 창조와 자연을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계시와 창조 안에서 하나님의 계시를 경청하는 것입니다. 여러 교부들이 이미 증언하고 있듯이 그리스도교는 이미 초대교회 때부터 창조 질서의 회복을 위해 기도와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국 개신교에서도 존경하는 영국 성공회의 존 스토트 신부님은 살아계실 때 교회의 차, 사회적 책무로서 단순한 삶 운동을 제창하셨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동방정교회 디미트리오스 총대주교가 구월 일일을 창조에 관한 묵상과 기도의 날로 지낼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것을 시작으로 천주교를 비롯한 많은 그리스도교 교단 이십이억여 명의 신자들이 성삼위일체 전례력에서 창조절기의 시작인 구월 일일부터 성프란시스 성인의 축일인 시월 사일까지를 창조질서에 집중하는 시기로 삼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니 참 좋았다 하셨던 창조질서에 대해 한마음 한뜻으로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기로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부산교구는 그 어떤 문제보다 긴박한 생태계 위기에 대해 문제의식을 공유하고 창조질서 회복을 위해 함께하며 에큐메니칼 운동에 함께합니다. 그래서 구월 일일부터 시월 사일까지를 창조절 운동의 기간으로 삼고 삼기로 이천이십 년 교구에서 결정한 바를 실천합니다. 특별히 올해 첫 창조절을 맞으면서 다음과 같은 방법을 제안합니다. 우선 전례 안에서 하는 노력으로 창조절 운동 기간 첫 주일인 구월 오일 연중 이십삼 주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일인 시월 삼일 감사성찬예에서는 창조질서 회복이라는 지향을 가지고 봉헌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기도 안에서 하는 노력으로는 매일 정오마다 창조질서 회복을 위한 기도를 각자의 처소에서 바쳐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성찰과 실천 차원에서 하는 노력으로는 이 기간 내에 지역교회 전신자들이 대면 또는 비대면 방식의 모임과 회의를 통해서 오늘날 인류가 처한 생태 위기에 대해 함께 성찰하고 창조질서 회복을 위한 개인과 교회 차원의 구체적인 실천 사항들을 찾고 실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가방에 텀블러를 늘 넣고 다닙니다. 서울 출장 중에도 더 이상 이제 플라스틱 생수병을 들고 가지 않고 집에서 텀블러에 생수를 담아갑니다. 교구 선교교육원에서는 이러한 세 가지 노력을 위한 보조 자료를 제공해 드릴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당신의 모든 것을 바쳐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당신을 따라 복음을 전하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 사명을 전하는 마르코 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너희는 온 세상을 두루 다니며 모든 사람에게 이 복음을 선포하라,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절의 원문은 모든 사람에게가 아니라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전하라, 이것이 더 정확한 번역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도와 복음을 전하여 구원시켜야 할 대상은 사람만이 아니라 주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입니다. 따라서 세상의 모든 피조물은 주님의 은총 가운데 구원을 얻어 누릴 자격이 있는 귀한 존재들입니다. 인간 외의 모든 피조물들은 인간에게 지배당하고 착취당하는 것이 당연한 그런 존재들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우리들은 주님이야말로 세상 모든 피조물의 주인이시며 우리들 역시 주님의 소유의 피조물 중에 하나에 지나지 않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욕망과 편리함을 추구해온 우리의 방종을 이제는 멈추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하셨듯이 복음과 이를 통한 구원을 간절히 필요로 하는 이 세상 모든 피조물에게 지배자, 착취자가 아닌 친구로서 다가가 모두가 함께 창조 때에 보시니 참 좋았다 하는 그 아름다움을 되찾아야 합니다. 바로 이런 취지에서 시작하는 올해 창조절 운동에 우리 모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실 것을 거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